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1월 26일 목요일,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동안 몸 건강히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 저도 몸 건강히 잘 지냈다가 첫콜 잡고 지금 막 도착해서 왔습니다. 네, 강계에서 팔룡동 갔다가 자산동 오는 거 37,000원. 이 정도면 단가는 나름 잘 줬는데 시간은 한 35분 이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첫 콜부터 이래 하니까 디다 힘들어 힘들어. 또 여기서 또 왠지 교방동에서 창동까지 내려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안 그러면 양덕으로 바로 가버릴까? 어디로 갈지 고민을 조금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내서 아니, 맞춤 주면 갑니다. 맞춤 줘봐야 한 16,000원, 16,000포인트 주려나? <laughs> 엄청 가까워서. 우선 이걸로 첫 콜 시작했고, 두 번째 콜을 이놈이 꼽혔으면 좋기는 하겠는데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네요. 그럼 두 번째 콜을 잡고 오도록 하고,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어제는 진짜 추웠는데 오늘은 나름 괜찮아요. 새벽에 눈이 조금 내리기는 한다는데 상을 한번 보고, 우선은 열심히 빠졌다. 이번 주 레드 만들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타보죠. 와, 노란 딱지로 빠진 거요? 내서? 안돼. <laughs> 우선 없으면 양덕까지 내려가 보죠, 살살. 그럼 좀 이따가 두 번째 콜 잡고 오자. 네, 왔습니다. <laughs> 아, 1시간 제대로 1시간 죽었고, 야, 키우던 거 다 놓쳤어요. 예, 밀양 있었고 대구 있었고, 키울 수가 없네. 키울 수가 없어. 여러분. 도저히 안 돼. 1시간 죽어갖고 이제 뭐 키우고 자시고 콜 고르고 뭐 필요 없고 뭐 우선 착지 보고 우선 내 들어갑니다. 상남동. 상남동 들어가서 뭐 장류 주면 장류 빠르게 장류 넘어가서 뭐 연계로 한번 좀 타야 할 것 같은데, 우선 나왔으니까 점수도 좀 채우고 우선 빠르게 상남으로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있으니까 뭐 한 20분 안에 끝내겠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방금 <laughs> 푸단 쓴다고 누르다가 월령도 하나 잡혀갖고 빼버렸어요. 콜이 없다. 이거 하나. 아, 짜증나네. 진영 맞춤 줘. 다 가줄 테니까. 자, 진영 가면 죽고 뭐 가든 어디 가든 다 죽는 시간이라서 오늘 콜 진짜 없네요. 아, 네, 진영. 다 빠진다. 업단가가 안 되는가 봐요.
아, 콜은 네, 적당히 많기는 한데 추천가가 붙지를 않네요. 명치. 우선 네, 맞춤 꼽히면 예, 지금 다 가줍니다. 가면 네, 솔직히 말해서 삥 타고 싶다. 예, 점수 좀 채우고 싶어서. 예, 우선 상을 보죠. 예, 콜은 네, 적당히 많은데 예, 기사님은 이 정도면 네, 상남치고는 네, 없고, 예, 그럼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삥, 한 18,000포인트 정도. 우선 네, 보고 콜을 잡고 오도록 하죠. 네, 빠르게 왔습니다. 근데 용호동에서 됐어요. <laughs> 졸라 멀다. 씨. <laughs> 맞춤으로 들어오니까 어쩔 수가 없네. 아, 미쳐버리겠다. 예, 빼돌라니까 안 빼준대요. 예, 기다릴 테니까 오랍니다. 아, 가는 거는 뭐 금방 가기는 하는데 한 15분? 15분도 안 걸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예, 고객 만나러 가는데 진짜 10분 걸리겠다. 천천히 가면. 우선 네, 빠르게 달려서 10시 반 안에는 뭐 도착하겠죠. 그럼 좀 이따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카오 2개 오늘 4개만 타면 된다 진짜. <laughs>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10시 22분. 역시 예, 콜은 없고요. 요 나중에 돌아오고 나중에 추천가 내서 23,000원? 에이, 별로다. 감참 문화이가 몰라. 어딘지 몰라. <laughs> 아, 요서, 요 먹자. 팔룡동 먹자. 요서는 진짜 콜 안 준다. 요서는 술을 안 마시나? 요 다 식당인데. 기사님도 없고. 어디 가기 그 시기 하니까 여기서 조금 있어 보죠. 예. 좀 있다가 안 되면 진짜 명곡까지 안 갔으면 좋겠는데. 아, 조금만 대기, 조금만 대기. 예. <laughs> 조금만 대기하다가 네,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예, 키우다가 역시나 예, 아, 키우면 안 되는데 맞춤 꼽힐 때까지 있으니까 이게 문제다 진짜. 근데 우선 네, 맞춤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이제 진짜 죽으러 갑니다. 아, 야, 유라 가서 진짜 아, 걱정 시렵다 솔직히 말해서. 네, 콜도 많이 없는데 <laughs> 유라 가서 사러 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우선 네, 빠르게 넘어가서 11시 반 예, 한번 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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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라. <laughs> 우선 네, 괜찮았던 게 해운대 중동 52,000 포인트, 예, 맞춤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나 52,000 포인트에 빠졌고, 그리고 단가 좋았던 거, 그 다음에는 뭐 그다지 뭐 동네 삥바리밖에 없었어요. 우선 네, 빠르게 율하 넘어가서 오도록 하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시간은 좋은데, 아이고 기사님 많고, 아이씨, 다 빠졌네. 여기서 장류 가는 거 21,000원 있었고 28,000원인가 하나 있었고요. 아, 이거는 못 가겠다. <laughs> 저는 못 가겠다 이거는. 아, 과연, 아, 김해로 빠져서 올까? 예, 콜이 조금 많이 깔려 있더라고요 방금. 근데 순식간에 다 빠져버리네. 우선 내 바로 앞에 먹자니까 요서 한 20분만 대기하다가, 아, 도저히 안 되면 네, 장류로 네, 넘어가서 거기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네, 우선 네, 존버 들어갑니다. 존버. 없다 없다. 예, 아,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우선 한번 기다려 보죠. 네, 왔습니다. 예, 결국은 네, 장류까지 왔어요. <laughs> 예, 율하에서 20분 주고, 네, 장류 와서 20분 주고, 네, 그래도 다행히 네, 살아갑니다. 아, 다 성주동 이 정도면 씨, 감사합니다 하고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아, 12시 네, 성주동 들어가서 네, 복귀콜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우선 네, 빠르게 성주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방금 네, 장류 2만 포인트. 예, 못 간다 이제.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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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또 이러네. 이제 복귀합시다. 예, 딱 카카오로 복귀하고 싶은데 이러면 600점. 성주동에서 하나 던져줬으면 좋겠는데 기사님도 얼마 없고, 방금 콜이 떠서, 예, 콜을 부르고. 어우 추워 씨. 어우 춥다 춥다 춥다. 야야. 아 참. 에이씨. 우선 네, 이게 푸단 3분? 네, 거의 4분 남았는데 이게 4분 기다렸다가 안 뜨면 네, 상남동으로? 상남? 사파해서 신월? 네, 신월 용호동 이쪽에서 노려봐야겠다. 그럼 좀 이따가 우선 네, 4분만 여기서 있다가 네, 이동해 볼게요. 왔습니다. 네, 아, 못 키우겠다. <laughs> 우선 네, 한 개는 관계 가는 거 17,600포인트. 네, 한 개 키우다가 뺏겼고, 그리고 명곡에서 네, 집 바로 우리 집 가는 거 25,000원 티맵으로. 와, 너무 멀어서 야, 가기가 너무 그렇더라고요. 그거는 못 갔고, 우선 네, 바로 근처에서 우선 네, 관계 176 이거는 네, 그냥 뜨자마자 바로 잡았습니다. 키울 생각 안 하고. 아, 못 키우겠더라고요. 우선 빠르게 복귀해서 1시에 복귀하겠네요. 1시 복귀하고 씻고 이리저리 하면 1시 반. 네. 오늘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 그냥 예, 오늘 카카오 600점 만들었고, 600점 만드는 그것만으로도 <laughs> 성공했다 생각하면서 우선 여기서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네, 창원 안 밖에서 네, 밥 먹고 네, 해볼 건데, 내일 또 첫콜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네, 멋진 거 잡고 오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흰 거 이거 입으면 안 되겠는데. 아, 너무 이게 좀 그렇네. 킥보드 실을 때마다 힘줘서 한다고 허리가 아파 죽겠다. <laughs> 그럼 내려올게요.